오월 십이일 묵상 본문 말씀은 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부터는 새롭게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 발생하게 될 예상치 않았던 문제들에 대한 일련의 해법을 제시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의 경우가 예로 나옵니다. 슬로브핫의 족보는 므낫세, 마길, 길르앗, 헤베, 슬로브핫으로 이어졌고 이름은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마르샤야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회막문 앞으로 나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을 비롯한 지도자와 백성들 앞에 서서 요청하기 시작합니다. 아버지인 슬로브핫이 아들이 없이 죽었기에 아버지의 유업이 없어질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유업을 딸들인 자신들에게도 기업으로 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요청은 공적인 절차를 밟아서 제기되었습니다. 이 사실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십육 장에서 출애굽 세대가 지나가고 새로운 세대가 도래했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율법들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면서 수정 보완의 필요성이 대두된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칠 장부터 삼십 장까지는 율법을 준행하는 데 있어서 발생하는 구체적인 상황들에 대한 제도적 보완책을 알려줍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제기한 상황은 이미 주어진 율법에서 구체적으로 규정하지 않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땅을 상속받는다는 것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아들에게 주어지는 권리입니다. 따라서 슬로브핫의 경우처럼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남았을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규정이 없었습니다. 회막문 앞으로 나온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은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신의 죄로 죽었다라는 사실을 먼저 언급합니다. 이는 아버지의 슬로브핫이 하나님께 반역을 하거나 특별한 나쁜 죄에 연루되었다 하기보다는 광야에서 죽은 다른 모든 사람들과 같이 일반적인 죽음을 맞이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악한 일로 심판을 받아 죽었다면 땅을 상속할 수 없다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공개적으로 문제를 제기했는데 이 일에 대한 판결은 이전에 다뤄지지 않았던 내용이기에 모세와 엘르아살조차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의 요청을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판결을 기다리게 됩니다. 판결 요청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규례를 주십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제기한 문제는 정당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아버지의 기업을 반드시 주어야 한다라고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추가 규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만일 어떤 사람이 아들이 없이 죽으면 그 딸들이 상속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딸들의 유산 상속을 정당하게 인정한 것입니다.
둘째, 만약 어떤 사람이 아들도 딸도 없이 죽었다면 그 땅은 형제에게 상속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셋째, 만약 어떤 사람에게 형제도 없다면 그 기업은 아버지의 형제에게 돌아가야 하며 마지막으로 죽은 사람에게 아버지의 형제조차 없다면 그 기업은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줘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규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전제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땅을 분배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제는 그 땅의 유업이 다른 지파에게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상속의 권리를 갖게 되는 딸들의 경우도 결혼을 하지 않는 딸들일 것입니다. 만일 딸들이 결혼을 해서 다른 집안의 유업에 참여하게 된다면 친정 아버지의 유산에 대한 권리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들이 이미 결혼 지참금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슬로브핫의 딸들은 모두 결혼하기 전입니다. 이십육 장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땅 분배 이야기를 다시 언급할 때 모세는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다른 지파의 남자와 결혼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만약 다른 지파의 남자와 결혼하면 므낫세 지파의 땅의 상속권도 다른 지파에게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삼십육 장 육 절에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라고 규정을 다시 정해집니다. 이는 모든 기업을 영원히 보존하기 위한 이스라엘 지파들의 지속적인 노력의 일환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도 모세도 모두 슬로브핫의 딸들의 목소리를 존중하여 듣고 진지하게 응답하고 있음을 보아야 합니다. 여성들의 상속에 대해서 구약 율법이 그다지 관심을 기울이지 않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슬로브핫의 딸들은 담대하게 모세와 엘르아살에게 자신들의 처지를 알리며 해결해 줄 것을 요청했고, 그로 인해 모세가 이 문제를 하나님 앞으로 가져오게 했습니다. 하나님 역시 즉각적으로 응답하시는데 아주 강한 어조로 당신의 뜻을 새롭게 전달합니다. 연약한 사람들의 요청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의 용감한 요청과 실행은 그와 유사한 상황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의 선례가 되고 새로운 규례가 되어 모든 사람에게 혜택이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판결의 규례로 율법에 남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 있고 그로 인해 하나님을 향한 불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자신의 마음과 이해하지 못하는 생각, 질문들을 하나님께 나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존중하시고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시며 신실하게 응답해 주십니다. 또한 새로운 상황에 맞게 해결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나누지 않고 지속적으로 불만과 불평을 한다면 이는 하나님을 반역하게 하고 믿음의 길을 벗어나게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십수년 동안 광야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이해하지 못한 상황 속에 있었을 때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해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되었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으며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 역시 다윗의 마음을 들으시고 위로와 평강을 부어주셨으며 신실하게 다윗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안에 이해되지 못하는 것이 있을 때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마음을 쏟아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모든 소리를 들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오늘 하루도 우리 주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내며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신음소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들으시고 또한 우리에게 신실하게 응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을 때에도 우리가 그 상황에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심지어 우리 안에 있는 그 불평, 불만까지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